네, 안녕하세요. 큰바위군입니다. 일월 십사일 주요 테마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좀 늦긴 했는데 늦게나마 이렇게 테마 동향 한번 올려드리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주사 테마와 백화점, 면세점, 소매유통 테마가 어, 약간 이슈들 때문에 올랐고요. 전체적으로 보시게 되면 지주사 금융주 같은 경우는 상법 개정과 관련된 내용들 때문에 올랐습니다. 지난번 제가 여름 정도에 상법 개정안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단계적으로 상법이 개정이 되면서 음, 예를 들면 예, 뭐 그 대주주의 어떤 성실의 의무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강조될 뿐만 아니라 향후에는 어떤 강제 규정 같은 것들이 생겨서 결국은 상법에 대해 상법과 관련해서 자사주를 많이 가지고 있는 어, 일단 지주사 중심으로 해서 그리고 금융사 중심으로 해서 자사주를 많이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오를 수 있다라는 이야기들을 계속 했었는데요. 그래서 예를 들면 지, 지주사 디스카운트가 조금 정리가 될 것 같다 이런 이야기도 했었고, 예, 자사주 소각 의무가 만약에 예, 상법에 반영이 되게 되면 지금 가지고 있는 자사주들을 전부 다 소각을 해서 결국은 전체 발행 주식수가 줄어든 효과를 가져오게 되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예, 당연히 그 전환사채 같은 것들이 그 총, 총 그 주식수를 늘리면서 그 주식의 가치를 희석시키는 데 반해서 자사주 소각은 어떤 거죠? 예, 자사주의 소각이 의무화가 되면 그 상장된 주식수 자체가 줄어들게 되죠. 그렇게 되면 당연히 그 기업의 가치는 줄어들지 않으면서 주식의 숫자만 줄어든다는 효과가 나게 되면서 결국은 그 주가를 끌어올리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게 되죠. 그런 것 때문에 어쨌든 간에 자사주를 일 년 반 내에 소각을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법 조항에 포함이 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강제적으로 소각을 하고, 예, 그 주식수를 줄여야 되는 상황이 나타나기 때문에 어쨌든 주가는 끌어올려지겠다라는 기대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천이십육 년에 민간 소비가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년의 기저효과 덕분에 조금 올라가면서 소비 관련주들이 좀 올라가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이 부분들은 조금 잘 살펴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백화점주들이 올라간다라고는 하지만 백화점이란 채널은 결국은 어떻게 되-, 어떻게 보면 어, 이건 좀 심한 말일 수는 있겠지만 결국 백화점이란 채널은 사양산업입니다. 예, 사양산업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게 맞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현대백화점, 신세계, 롯데쇼핑이 지금 잘 나간다고 하더라도 과연 그것이 장기적으로 어떤 기업의 성장세로 이루어질 것이냐, 그건 좀 아니라고 봅니다. 예, 그런 부분들은 좀 생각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원자력 발전이나 로봇이나 반도체 장비는 제가 빅사이클을 타고 있는 어떤 종목들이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잖아요. 거기에 새롭게 이슈들이 계속해서 등장합니다. 예를 들면 원전 이용률이 올라간다든가, 아니면 로봇주 관련해서는 뭐 피지컬 에이아이라든가 아니면 보스턴 다이내믹스 아이피오 기대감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뉴스들이 계속 터지면서 예, 주가를 끌어올리죠. 그게 단순히 원자력 발전이 빅사이클에 들어가서 에이아이에 전력을 공급하는 주요 인프라로 등장하게 될 것이다라는 사실을 변함이 없습니다만, 그런 어떤 빅사이클의 주도라는 것 하나로 주가를 끌어올릴 수는 없으니 스팟성으로 계속해서 뉴스를 발생을 시키게 되죠. 예를 들면 원전 이용률이 팔십구 퍼센트를 목표로 하고 있다. 그래서 십오 년 내에 가장 높은 원전 이용률을 예측을 하고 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원전도 사실은 그 감속제를, 예, 흑연 감속제를 활용해서 어떻게 하느냐 하면 발전의 속도를 계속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사십 퍼센트 정도는 조절할 수가 있는데, 그 조절을 안 하고 계속해서 발전을 한다는 이야기는 뭐냐 하면 전력의 수요량의 균형성이 높아진다라는 이야기예요, 결국은. 그러니까 예를 들면 피크치만 지금은, 지금까지는 피크에만 발전 수요가 늘었었다라고 하면 지금은 피크 수요뿐만 아니라 피크가 아니었던 시기, 즉 밤 시간대나 새벽 시간대에도 여전히 전기를 수요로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원전 이용률이 당연히 높아지고 추가적인 원전 건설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수요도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런 부분, 그리고 정책적으로 에이아이나 전국의 어떤 그 국가의 전체적인 전력망에 대한 재설계를 기반으로 해서 우리 지금 반도체 그 용인에 들은, 들어가는 반도체 클러스터만 해도 굉장히 많은 전력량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그걸 어떻게 가져와야 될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방법을 강구하고 있고, 그리고 하남을 거쳐서 들어오는 그, 그 설비, 전력 설비들에 대해서도 지금 재판이 곧 뭐 눈앞에 와 있는 상황이고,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나라의 산업의 기본이 되는 전력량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재설계와 함께 원자력 발전소에 대한 추가 수요 부분들이 계속해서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뭐 예를 들면 에스엠알 같은 형태로 공급이 될지 어떻게 될지는 사실 좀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생산을 위한 혹은 에이아이를 위한 국가 재설, 재, 전력망의 재설계는 사실상 뭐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지는 거고요. <clears throat> 반도체 같은 경우도 삼성이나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역대 최고 실적을 기대하고 있다. 이건 뭐 거의 기정사실화된 거죠. 그리고 에이치비엠의 강세, HBM 뭐 강세 당연히 예상되었던 거고, 에이치비엠 포가 나와서 내년에 뭐 베라루빈과 함께 그런 부분들이 반도체주들을 끌어올릴 거다라는 것도 어느 정도 예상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런 뉴스들이 계속해서 재발행되면서 반도체와 로봇과 원자력 발전주 일부를 끌어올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일월 십사일 테마는 스파성으로 나온 지주사 금융주 테마, 백화점 테마 이외에 계속해서 견조하게 메가사이클을 돌려가고 있는 원자력과 전력인프라, 그리고 로봇, 스마트팩토리와 자동차 부품, 그리고 마찬가지로 반도체, 즉 생산 장비 부분이나 HBM 관련된 주식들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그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시장들을 견인해 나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생각보다 계속해서 조정기간이 없이 계속해서 작은 규모로라도 코스피가 계속 올라가고 있긴 하지만 코스닥이 최근에 성적이 조금 안 좋죠. 그래서 대형 우량주 중심으로는 투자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으나 소형주 중심으로는 종목에 따라서 혹은 테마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 예, 희비가 엇갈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중소형 테마를 중심으로 해서는 조금 그 평가를 계속해서 좀, 에, 좀 신중하게 평가를 하면서 가시는 것들을 추천을 드리고요. 오히려 지금은 큰 주식들이 많이 움직이는 시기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고려하셔서 전체적인 시장 상황들과 함께, 어, 예, 그런, 음, 투자 결정들을 내리시는 그런, 음, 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일월 십사일 주요 테마는 이렇게 간단하게 좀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